PRUGIO.
아파트 전문가 대우건설 직원이 직접 알려주는 아파트의 모든 것, 푸르지오 라이프 전문가를 만나다. 아파트에 관심 있는 분들께서 이 bay라는 용어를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사실 그 뜻을 명확하게 알기가 조금 어려우셨을 것 같아요. 오늘은 그 bay라는 용어의 궁금증을 모아 모아 모아서 속 시원하게 알려주실 전문가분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대우건설 주택건축설계팀에 근무하는 장한 차장입니다. 아파트 전문가로 나온 만큼 여러분들의 궁금증을 많이 해결해 드리고 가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좀 시작해 보려고 하는데요. 푸르지오 라이프 전문가를 만나다. Bay, 오늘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이 아파트 공간과 관련된 용어라고 들었어요. 맞나요?
벽과 벽 사이의 공간, 즉 방이나 거실과 같은 공간이 전면에 면해 있는 것을 말하는데요. 예를 들면 2bay는 안방과 거실이 전면 발코니에 면해 있고 3bay 같은 경우에는 안방과 거실, 자녀방이 전면에 면해 있습니다.
그러면 2bay, 3bay로 점점 커질수록 발코니도 커지는 게 맞나요?
Bay가 클수록 발코니 면적이 크고 채광이 잘 되기 때문에 좋은 것은 맞습니다. 하지만 bay가 5bay, 6bay, 8bay 이렇게 무한정 늘어날 수는 없습니다.
각 bay마다 특징이 좀 명확하게 있을 것 같은데요. 2bay의 특징이 뭘까요?
2bay는 일산과 분당과 같은 일기 신도시에서 많이 볼 수 있는데요. 80년대 중반부터 90년대 중반까지 지어진 건물에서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전면 발코니에 안방과 거실이 위치하고 있는 특징이 있고요. 방들이 커서 확장을 하지 않아도 넓은 공간을 확보할 수 있는 부분이 장점입니다. 자녀 방들이 북쪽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채광이 잘 좋지 않다는 점은 단점입니다.
3bay 구조가 신혼부부들이나 또 아이가 있는 집에서 굉장히 선호하는 구조로 알고 있습니다. 맞을까요?
네, 맞습니다. 자녀방 하나가 전면에 나옴으로써 채광이 용이해지고 전면 길이가 길어진 만큼 발코니를 확장하여 다양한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는 점도 있고요. 2bay에서는 적용하기 힘들었던 안방의 드레스룸, 그리고 안방 욕실의 샤워부스 같은 아이템들이 추가되기 훨씬 용이합니다. 아무래도 아이를 키우는 집에서 선호하는 구조라고 볼 수 있습니다.
확실히 2bay보다는 3bay의 공간 활용이 더 좋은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저희가 4bay 구조에 대해서 같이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못다한 4bay 이야기를 꼭 다음번에 나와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다음 시간에 또 찾아오겠습니다. 다음 편에 만나요.
만나요.